자, 이번 거는 우리 소식은 아니고요. 옆 동네 소식이거든요. 미르코라블리의 2025년 이거는 1년치 로드맵인데요. 얘네들은 이걸 꾸준하게 매년 초에 발표를 하고 있죠. 자, 이걸 대충 번역기를 돌린 거기 때문에 같이 읽어보면서 할 거예요. 일단 봄 계획. 봄에 있는 계획에서는 소련 테마의 업데이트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Soviet Cycle of Updates라고 하죠. 개인 선창도 소련 함선, 그리고 신규 초군함이랑 신규 영국 계통도도 소련 함선, 그리고 기존 연구 계통도 대체 함선도 소련 함선, 그리고 다양한 휴일, 기념일 다 소련 기념일. 개인 선창은 돌고루키, 유리 돌고루키고요. 이거는 모스크바 선체에 네브스키 180mm를 3연장포 3개를 장착한 친구입니다. 이거는 뭐 제가 쉽게라도 많이 올리고 했으니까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보자. 모스코 기존 순양함 모스크바와 비슷하게 뭐야? 아 맞아, 장갑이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 주함포는 180mm 구문을 사용하고요. 네브스키에 사용하는 거랑 비슷하게 대신 사거리가 더 길고 탄도가 좋고 포탑이 전부 360도를 돈다고 해요. <clears throat> 전투 지시도 있다고 하는데 전투 지시를 사용하면 기동성이 좋아지고 포탄 사거리가 늘어난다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전투 지시 게이지를 채우려면 스팟을 유지해야 되네. 이거는 그러면 숨는 게 아니라 그 함선 뭐냐? 범아메리카 그거 그라운가? 그라우랑 완전 정반대의 전투 지시네. 그리고 소련 구축함 개통도가 3차로 분리가 되죠. 얘네들의 가장 큰 특징은 주함포 장전 시간이 꽤 빠르지만 4문다리밖에 안 되고요. 어뢰 발사관이 단발 사격도 되고 그 단발 한 발 한 발 재장전이 돕니다. 그 특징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오그네보이 대체하는 함선입니다. 포탑이 3개 달려있더라고 후방에. 그 다음 홀리데이, 연휴 2월 23일부터 소련 함선으로만 할 수 있는 그 별대기가 눈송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동안 소련 9tier 순양함 스베들롭스크, 이거는 그 신규 이벤트로 뿌리는 거 그거를 얻을 수 있다고도 하고, 3월 8일에는 국제 여성의 날 이벤트도 할 예정이라고 하고, 이거는 뭐 우주인의 날 기념, 그리고 마지막 대조국 전쟁 이벤트 이런 게 있다고 하네요. 여기서도 눈송이를 또 가져온다고 하네.
자, 초군함. 소련의 초항모 울야노프스크가 게임에 추가가 됩니다. 이거는 미그 15랑 투폴레프 95였나? 하여튼 그거를 쓰는 항공모함이죠. 여기 적혀있네. 아, 투폴레프 91이구나. 91이랑 미그 15 비스를 사용합니다. 그냥 대놓고 진짜 제트기를 넣었고, 잠수함 메커니즘 개선. 잠수함은 우리 게임에서 가장 최신 함종이지만 잠수함과 다른 함종의 상호작용이 굉장히 불편하다. 예를 들어 잠수함이 어뢰를 계속 쏴서 무지막지한 딜을 넣을 수 있는 상황, 뭐 그런 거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뭘 개선하고 싶냐? 전투 효율성을 해치지 않으면서 이러한 상황을 좀 개선하고 싶다. 전투 임시 모드에서 테스트를 할 예정이라고 하고, 유도 어뢰랑 소나는 새로 작동을 한다고 해요. 유도 어뢰 한 발을 발사하면 무조건 핑 찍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 어뢰를 발사하면 다시 소나로 찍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핑 하나 찍고 어뢰 여러 발 날리는 거, 그게 이제 안 된다는 것 같네요. 하지만 대신에 유도 어뢰 발당 피해량은 늘어난다고 하고, 일반 어뢰 같은 경우에는 피해량이 굉장히 낮아지고 심도 어뢰로 바뀐다고 하네. 그럼 구축함 어떻게 잡아? 딥 워터. 대형함은 일반 어뢰로 잡으란 뜻인 것 같은데. 그리고 피탐지도 더 넓어지고, 핑 쏘면서 소나로 이제 위치 안 들키고 싶으면 일반 어뢰 쓰라는 거겠네요. 그 다음에 대잠 무장도 바뀌는데, Deep bombard fire, 아, 고폭탄 같다 이거. 고폭탄이랑 고폭 공습은 바로 폭발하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함선에 명중하지 않은 경우에는 착탄한 위치에 조금 남아있다는데, 일정 시간 동안?
응? By the way, they will now damage all ships. It should be noted that for surface ship, this damage will be very minor. 아, 그 근처에 지나가는 함선 옆에서 터지면은 큰 데미지는 아니지만 데미지를 준다는 것 같은데? 그리고 will be able to destroy 엥? 어뢰 요격도 된다고 하네? 뭐요? 이건 좀 궁금하다. 어떤 느낌으로 진행되는지. 적 함선에 착탄하지 못한 고폭탄이랑 고폭 공습의 폭탄은 해수면에 이제 유지가 일정 시간 동안 유지가 되고, 폭발을 하면은 근처 지나가는 수상함에도 조금 피해를 입히고, 그리고 지나가는 어뢰도 터트릴 수 있다. 웃기네. 그리고 신규 맵. 예, 우리는 내년쯤 돼야 이제 얻을 수 있는 신규 맵이, 여기는 벌써 두 번째 신규 맵일 거예요. 이거 두 번째 신규 맵이 이번 봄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심지어 얘네는 기존 맵 HD화도 적용하고 있죠. 근데 여기 보면 어딨냐, 로켓. <laughs> <clears throat> 좀 올리면 이미지 좀 멀쩡해 나오네. 잠수함 기지 그런 컨셉인 것 같아요. 여기 해안포도 있고 레이더도 있고. 독일 맵인가? 하여튼 이런 맵이라고 합니다. 이거 잠수함 기지잖아. 유보트 기지. 뭔가 기믹이 있는 건가? <clears throat> 이 맵은 설정이 대주국 전쟁 후반이라고 해요. 1945년쯤. 다양한 독일의 요새들을 볼 수 있고, 그냥 컨셉이구나. 그 다음에 그 장갑함의 시대, 예, 제가 저번에 그 시타델 개편한다 뭐라 하면서 올렸었던 거 있죠. 그게 또 돌아온다고 하고, 그리고 얘네들은 전설함장이 이제 확정이 됩니다. 지금까지는 국가별로 전설함장은 한 명씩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얘네 둘을 시작으로 더 늘어난다고 해요. 왼쪽은 스테판 오시포비치 마카로프라고 하는 소련의 전설함장이고요. 오른쪽은 그 유명한 도고 헤이하치로 함장입니다. 얘네들은 전용 음성도 있다고 해요. 그다음에 맵 HD화가 또 적용이 된다고 하네. 우리는 안 하는데. <clears throat> 와, 얼음 뭐야, 얼음 비주얼. 야씨, 성도 있다, 성.
야, 진짜 우린 HD화 언제 적용하냐. 확실히 기존의 맵 디자인하던 개발자들은 다 레스타에 남아있는 게 느껴지죠? 그 다음에 personal task. 이거는 그 함종별로 경험치 모으는 그거 있죠? 아마 여러분들 몇몇 분들은 해보셨을 건데 그게 돌아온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반 보너스랑 깃발, 특별 보너스랑 깃발을 바꿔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rating fight. 이거는 그냥 랭크 전투 뭐 이것저것 새로 만든 것 같은데. Rating fight will combine elements of rank and clan fight as well as blitz. 그러니까 난투랑 랭크전이랑 clan 전투 섞어서 조금 더 경쟁 게임 모드를 만들고 싶다는 것 같아요. 이거는 크게 의미 없으니 패스. 자, 그 다음에 이건 진짜 좀 부러운데 기어링 개통도랑 제도이 개통도의 보정이 또, buff가 들어갑니다. 기어링 개통도는 드디어 대공이랑 엠부가 분리되고요. 그리고 몇몇 주함포는 360도가 돌아간다고 합니다. 굉장히 부럽고, 그리고 독일 구축함들 같은 경우에는 T22부터 Z46까지 좀 성능을 더 강화시켜준다고 해요. 뭐가 강화된지는 아직 안 나왔지만. 그 다음에 연말이래. 여름 계획. 여름에는 프랑스 컨셉입니다. 프랑스 테마로 진행이 되고요. 자, 프랑스의 초구축함 이 추가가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스포일러인가? 프랑스 9tier 구축함 듀프리 뭐라 이거 뒤페르? 우리 게임에 있는 그거죠. 카사드. 보여줘야겠네. 일반 영구의장 끼고 이겁니다. 이거 카사드 T46 구축함. 이걸 얘네는 개인 선창 함선으로 낸다고 하죠. 이 친구는 마르소랑 콜베르에서 사용하는 5인치를 포탑 3개에 장착을 했고, 그리고 3연장 어뢰발사관이 2개, 현측에 하나씩 달려있고, 프랑스 선체 기믹도 달려있고 수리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좀 하이브리드에 가까운데 여기는 포격 중심이라고 하네요, 이 친구는. 그리고 프랑스 잠수함 트리가 추가가 됩니다. 여긴 이런 식으로 추가가 됩니다. 근데 이 10tier 카사비앙카보다 8tier짜리가 더 최신 잠수함이라고 해요. 이 친구들은 어뢰발사관이 어딨냐, 보이죠? 제 사피르랑 슈르코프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회전하는 어뢰발사관이 얘네들의 main gimmick이 될 거라고 합니다. 미국 구축함이랑 비슷한 성능의 어뢰를 장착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직접 조종 가능한 주함포를 사용한다고도 하고. 자, 프랑스 초군함 뭐라 읽어 이거, 로베스피에르? 이 친구는 127mm 주함포 8문을 포탑 4개에 장착을 했습니다. 근데 클레베르는 139mm 함포를 장착한 친구죠. 따라서 포탄 탄도, 피해량 이런 거를 이제 139mm에 좀 비슷하게 개량을 했다고 해요. <clears throat> 그리고 2.4를 사용한다고 하고, 이 친구는 3연장 어뢰발사관을 4개를 사용한다고 해요. 클레베르랑 비슷하게 여기 어뢰발사관 있죠. 클레베르보다 피탐지가 조금 더 좋고 체력이 더 높다고 하네요. 그리고 비주얼 개선, Last Spring of Your Repair Dock. 이거는 그 수리 dock, 제가 아마 몇 번 보여드린 적 있을 겁니다. 여기서 개선 사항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이거는 크게 의미가 없고, 트레이닝 테스트 제가 보여드렸죠? 막 시타델 털고 적함선 격침하는 그 연습 전투 비슷한 거, 그것도 개선 사항이 들어간다고 하고, 함장 아카데미, 기존 특별 함장 같은 거를 엘리트, 전설 함장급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기능인 것 같아요. 이건 좀 궁금하네. 그 다음에 연습 전투에서 업적을 이제 딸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어떤 업적을 딸 수 있을지랑 조건은 아직 완성하지 못했다고 해요. 어뢰 마커. In the summer of this year, we are planning one not very large scale but very useful and convenient improvement. It will give beginners more. 그냥 newbie들을 위해서 어뢰 마커를 개선한다는 거랑, 그 다음에 그단스크 트리, 요도 트리, 골리앗 트리 밸런스를 조절한다고 해요.
근데 그단스크 트리는 필요 없지 않나? Buff? They are now very unpopular at their level. 그단스크 트리 되게 경쟁력 있는 애들 아닌가? 요도랑 골리앗보다는. 뭐 한다 하고, 맵 HD화 적용을 더 한다고 하고, 러시아 해군의 날, 그리고 뭐 Navy Day가 두 개 있네. 뭐 하여튼 Another event will be the celebration of Navy Day. In his honor, we will launch a Soviet ship with a gameplay that is unusual. 소련에서는 흔히 볼 수 없었던 소련 함선을 낼 거다. 그리고 그 함선은 커뮤니티가 바래왔던 함선이다. 뭘까? 뭘 것 같아요, 여러분? 소련 국가에선 없었던 gimmick을 가진 함선, 그리고 그 함선은 커뮤니티가 굉장히 바래왔던 함선. 아, 뭘까? 이게 제일 궁금하네. 뭐지? 도탄각 보정 있고 레이더 있고 점사인가? 도탄각 보정 점사인가? 아닌가? 뭘까? 장부인가? 아, 이거 <laughs> 궁금하네. 다음 마지막 게임. 이것도 1년치 업데이트가 아니구나. 봄, 여름 그거네. Newbie들 유입 뭐 더 준다고 하고, 그리고 항구도 좀 개편한다고 하고, 뭐 하여튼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가 러시아 서버에서 이제 흘수선 시리즈였는데, 아, 저 궁금하네. 뭘까? 아무것도 없어. 힌트가 없어. 뭐 하여튼 여기까지가 러시아 서버 미르 코라블리의 2025년 상반기 로드맵이었습니다. 의외로 이제는 좀 미르 코라블리를 이제 플레이하고 있는 사람들이 좀 있으니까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또 코라블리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궁금하시면 제 디스코드에도 그 서버 채널이 있으니까 그거 살펴보시면 코라블리 한번 플레이해보실 수 있고요. 그러면 이번 영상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